자, 시작할 때 우리가 매물을 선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 부동산을 시작할 때 보면 사람들이 고민하는 게 어떤 매물을 해야 될지가 좀 많이 고민이 될 거예요. 나 같은 경우는 뭐 주택을 할 수, 할까, 아니면은 이거를 아파트를 해야 되나, 사무실을 해야 되나, 위치에 따라 조금씩 다를 수는 있겠지만 이 고민은 누구나 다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시작할 때 어떤 게 가장 좋을지 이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대부분 사람들은 이렇게 대답을 할 거예요. 야, 주거용으로 시작해. 원룸 임대부터 차근차근 해서 올라가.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러면은 왜 주거용을 해야 되는지 한번 물어보시면은 대부분 야, 그게 제일 쉬워. 그게 기초야. 이렇게 얘기를 할 겁니다. 사실 주거용 부동산이요, 쉬운 게 아닙니다. 굉장히 어려운 중개예요. 아까 전에 얘기한 내용처럼 사실 사람 사이에서 치여서 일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감정 소모도 많이 되고 신경 써야 될 부분도 많기 때문에 주거용 부동산이 쉬운 중개가 전혀 아니에요. 오히려 신경 쓸 것도 많고 확인할 것도 많은 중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래 중개를 하신 분들을 보면요, 주거용을 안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왜 다른 사람한테 이걸 하라고 권유를 하는지 좀 어려운 거죠. 안 쉽습니다. 안 쉬워요. 그런데 처음에 주거용을 해야 되는 이유를 제가 좀 찾아서 설명을 해드려 볼게요. 그러면은 조금 이해가 가실 거예요. 첫 번째는 수요가 많습니다. 우리가 모든 것들은 공급과 수요로 나누어지잖아요. 수요가 많아요. 부동산 시장에서 가장 큰 수요와 공급을 가지고 있는 게 주택시장인데, 이 주택시장이 바로 전부 주거용 부동산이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매물수도 많고 그리고 찾는 사람도 많고 거래량도 가장 많습니다. 아무래도 기회가 가장 많이 있어요. 그러다 보면은 초보들한테 하기 쉽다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죠. 처음에 중개를 하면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손님을 많이 만나는 겁니다. 영업을 많이 안 해봤기 때문에 손님을 많이 만나야지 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리고 뭐를 알아야 하는지도 알 수 있는데, 이 주거용 부동산에서는 영업 경험을 좀 빠르게 쌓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게 되게 좋은 건데, 상가 사무실이 하루에 한두 팀 정도 만난다라고 하면은 주거용은 한 세 팀 이상 만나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혹은 땅이나 빌딩을 한다라고 하면은 한 달에 한 세네 명 만나는 경우도 많아요. 그래서 어 아무래도 현장 경험을 쌓는데 굉장히 유리합니다. 그래서 주거용을 좀 많이 얘기를 하고요. 두 번째는 경험입니다. 처음에 주거용을 시작을 하는 경우가 내가 중개에 대해서 전혀 모르잖아요. 부동산에 대해서도 좀 생소하고 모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내가 경험을 좀 가지고 있는 분야에서 시작을 하려는 경우가 많습니다. 주거용 부동산 같은 경우는 쉽게 얘기하면 집이에요. 집에 우리가 살아본 경험들은 다 가지고 있다는 거죠. 집에 안 사는 사람들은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는데, 상가나 사무실을 직접 운영해봤거나 창업을 해본 사람은 아무래도 상대적으로 적어요. 그래서 업무용을 시작하거나 빌딩을 중개를 하려고 하면은요, 어느 정도 벽 같은 게 있고 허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모르는 분야에 우리가 들어가려고 하면은 어느 정도 약간 두려운 게 있잖아요. 경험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좀 감을 잡기 어려운 건데, 주거용 같은 경우는 기본적인 상식을 갖고 있어요. 한번 볼게요. 남향은 빛이 좀 잘 들어옵니다. 그리고 창문이 양쪽으로 좀 터져 있으면 통풍이 잘 되겠죠. 그리고 쓰리 베이나 포 베이가 햇살이 좀 잘 들어오고, 어, 수압이 약하면 절대 안 된다. 혹은 끝집에는 약간 곰팡이가 있다. 우풍 있는 집들은 겨울에 많이 춥다. 이런 것들이 기초적인 경험과 상식입니다. 이런 것들을 좀 가지고 있는데 이게 커요. 어떤 일을 하든지 경험을 가지고 있으면은 차이가 느껴지는데, 경험이 있다면은 약간 시작하는데 두려움이 훨씬 덜합니다. 그래서 주거용을 좀 많이 하는 거고, 부동산에서도 이 경험을 충분히 활용하게 되는 거죠. 근데 진짜 우리가 주거용을 시작을 해야 하느냐? 이거는 좀 다른 얘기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주택이나 아파트 같은 경우는 주거용 부동산이에요. 얘들이 그냥 쉽냐? 이런 거는 좀 아닌 것 같거든요. 자, 상가를 중개할 때랑 어, 아니면은 빌딩, 토지 중개 뭐 이런 것들을 중개할 때랑 어떤 게 더 어려울까? 이렇게 생각을 하면 되는데, 중개를 해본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를 할 거예요. 야, 상가랑 사무실 같은 경우는 네가 허가를 받아야 되는 업종이라든지 다른 부분들에서 확인할 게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어려울 거야. 그러니까 주거용에서 한번 시작을 해봐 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는요 사실 허가를 해주는 해당 관청에다가 연락을 하게 되면요, 전화 한두 통으로 대부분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사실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더 쉬운 게 뭔지 아세요? 상가랑 사무실 같은 경우는 인테리어를 직접 하고 들어갑니다. 계약서 써야 될 때 조항이 몇 가지 있긴 하지만 요것만 배우게 되면요, 중개사가 해야 할 일이 확 떨어져요. 적어요. 음, 중개사가 해야 될 일을 쉽게 얘기하면은 개업했을 때 우리가 꽃을 보내면 됩니다. <laughs> 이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제가 사진을 한번 보고 설명을 해드리면요, 외국에서 이제 카페를 하는 곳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카페가 있다 그러면요, 사진에 나온 인테리어를 한번 볼게요. 여기 안에 있는 것 중에서 건물주가 뭔가를 해주는 게 있을까요? 뭐 여기 에어커튼도 있는데 이런 게 해주는 게 있을까요? 카페 하려고 하는 사람이 여기 보시면 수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아래 정화조, 뭐 하수도라든지 정화조 이런 것들 다 확인할 거고, 그 다음에 전기 작업 다 할 거고, 조명이라든지 전기 증설까지 모두 다 합니다. 인테리어 설치까지 전부 다 해요. 그리고 중간에 살다가 여기서 뭔가 하자가 생기잖아요. 하자가 생기면은 본인들이 처리를 합니다. 이걸 차린 직원들이 다 해요. 왜냐하면 자기들이 시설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런 것들을 다 한다는 거죠. 건물에 밖에서 외벽에서 금이 가서 물이 들어오지 않는 이상은 건물주나 부동산에 연락을 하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건물에 심각한 하자가 아니라 그러면 연락이 거의 없어요. 근데 나갈 때도 한번 살펴보면 좋은 게, 우리가 계약서를 쓰게 되면요, 원상복구 조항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아니면은 원상복구가 아니라 그럼 한 가지 더 있는 게 권리금을 받는 거죠. 다음 사람한테 이 시설을 모두 넘기고 권리금을 받아요. 그러면 이때도 우리가 할 게 거의 없다는 거거든요. 서로 인수인계 한 거니까. 그래서 원상복구 혹은 권리금이기 때문에 정말 좋아요. 처음에 들어왔을 때랑 상태를 똑같이 하고 나갑니다. 중개사가 신경 써야 될 게 하나도 없어요. 주거용이 훨씬 신경 써야 될 것도 많고 어, 해야 될 것도 많아요. 빌딩이나 토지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신경 써야 할 내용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허가를 해주는 관청이라든지 혹은 알아봐야 할 부분들에 대해서는 전문가를 통해서 확인을 해도 됩니다. 건축사라든지 법무사, 세무사, 뭐 대출 상담사, 그다음 회계사 이런 사람들이요, 우리 주변에 항상 있어요. 가만히 앉아 있어도 이런 분들이 찾아옵니다. 사무실로 찾아와서 서로 약간 협력하는 업체들이에요. 그래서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런 도움을 받으면요, 얼마든지 계약을 하는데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여러 단계를 좀 거쳐야 되는 경우도 있을 수는 있지만 대부분은 이런 과정 없이 바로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고요. 거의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 수요가 좀 적기 때문에 음, 조금 손님을 만나는데 어려움은 있을 수 있지만 일도 더 편하고 중개보수도 높기 때문에 소득도 좀 올라갈 수 있어요. 만약에 내가 지금 시작을 한다, 어, 아니면은 다른 거를 좀 해볼 기회가 생겼다라고 생각이 들면요, 이렇게 한번 도전을 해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굳이 주거용을 거쳐가지고 다음 단계로 넘어갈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자, 만약에 제가 맨몸으로 좀 부딪힌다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요, 분명히 시장에서도 어, 살아남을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시작을 할 때도 마찬가지였어요. 처음에 제가 상가를 계약을 했을 때, 사무실 계약했을 때, 혹은 뭐 빌딩 매매를 했을 때나 분양권 같은 것들을 매매했을 때 누군가한테 배우거나 확인을 하고 한 게 아니라 하고 나서 확인을 하면서 하나씩 알아가는 과정을 거쳤는데, 결국에는 모든 문제를 다 해결했고 계약을 다 체결하고 중개보수까지 잘 받았습니다. 문제 일어난 적 없습니다.